서바이벌의 3MC와 게스트 홍석천을 분노하게 만든 레전설이 등장했다. 17일 오후 방송된 KBS 조일 예능 프로그램 서바이벌은 내 인생의 비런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가운데 키워드 노후가 레전설에 등극했다. 레전설에 등극한 노후는 자신의 노후까지 보장하라는 새 엄마에 대한 이야기였다. 재혼 후 자신에게 잘 해줬던 새 엄마는 아빠의 사업이 망하자 태도를 바꿨다. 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보태는 것은 물론 결혼 상견례 자리에서 엄청난 금액의 생활비를 요구한 것. 결국 주인공은 남자친구와 파혼을 선택했지만 자신의 노후까지 책임지라는 새 엄마의 태도 때문에 여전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사연이 공개되자 홍석천과 3MC들은 분노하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홍석천은 새 엄마와의 관계가 너무 힘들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판단이 되면 선을 그어야 하지 않을까 싶다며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김지민은 본인이 드리고 싶을 때 드려도 괜찮다고 본다라며 본인의 만족감이 있을 때 돕는 것이라고 현실적인 조언으로 주인공을 위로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5개의 키워드, 핵심어 외에 홍석천이 들고 온 6번째 썰이 공개됐다. 유부남임을 속였던 네덜란드인 전 남자친구 썰이었다. 홍석천은 남자친구가 유부남인 것을 알고 결별하려고 했지만 상대가 부부 생활을 정리했고 4년 동안 만났다. 하지만 결국 남자친구가 바람이 나 헤어졌던 썰을 풀어내 스튜디오를 초토화했다. 또 홍석천은 커밍아웃 후 게이 클럽에 방문했는데 분위기 좋게 어울렸던 지인들이 자신의 뒷담화를 하는 모습을 목격해 충격을 받았던 사연을 공개해 3MC를 안타깝게 만들기도 했다. 소재 불문, 장르 불문 다양한 주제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신개념 토크쇼 서바이벌은 매주 목요일 오후 8시 30분 방송된다.